커리어가 좋아졌어.
프리미엄 취업 포털.
커리어, 커리어.
취업포털 커리어 현직 컨설턴트가 참여하는 자소서 항목 분석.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 그 이상의 가치를 실현하는 기업 LS전선 자소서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LS전선은 일상생활에서부터 산업 전반에 사용되는 케이블 관련 솔루션을 개발함으로써 한국은 물론 세계 각국의 전력망과 통신망 구축에 기여해왔는데요. 자소서 분석에 앞서 LS전선의 복리후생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자금 지원, 교통비 지원 및 출퇴근 통근버스 운행, 임직원 자녀, 중, 고, 대학 학자금 전액 지원, 경조비 지원, 본인 의료비 및 부양가족 의료비 지원, 외국어 학원 지원, LG생활연수원 연중 무휴 이용 가능, 호텔 콘도 등 연간 3회 이용, 단체 정기보험 가입 등이 있습니다. 저는 자녀가 있는지라 아무래도 임직원 자녀 학자금 전액 지원이 제일 마음에 드네요. 자, 그럼 이제 자소서 분석 항목 안내해 드립니다. 선 하나로 세상 곳곳을 밝히는 글로벌 기업 LS전선에서 이공계 우수인재 선발을 위해 R&D 연구 인력을 상시 채용하고 있습니다. 상시 채용 인재 DB에 온라인 등록 후 채용 담당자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R&D 분야 적합 직무 확인 및 해당 연구부서 검토 후 메일로 채용 절차와 진행 관련 안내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소서 항목은 총 3가지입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면 좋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항목, 자기소개 지원 직무와 관련하여 본인이 보유한 강점과 보완점을 중심으로 사례를 포함하여 구체적으로 기술하시오. 이번 문항은 직무 관련하여 지원자의 성격이나 태도, 가치관 등의 강점을 기술할 수 있는 항목입니다. 작성할 강점을 선택할 때는 지원자가 가지고 있는 강점이 다른 지원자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직무와 더욱 밀접하며 효율적인 업무를 가능하게 한다는 점이 강조되어야 합니다. 이와 더불어 이런 노력이 더 필요하다라는 관점에서 보완점을 기술하고 이미 실행하고 있음을 기술할 수 있다면 더 좋겠습니다. 사례를 포함한 구체적인 기술을 요구하고 있으므로 경험의 세세한 부분을 가능하다면 수치나 명칭을 포함하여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500자 이내로 글자 수가 제한되어 있으므로 강점을 나열하지 말고 다른 지원자들과 차별화된 한 가지 강점을 인상적으로 작성하시도록 노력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항목, 보유 역량. 지원 직무와 관련하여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핵심 역량과 전문성을 기술하고 이를 얻기 위해서 경험했던 성공과 실패의 경험을 사례 위주로 기술하시오.
핵심 역량 여러 개를 나열하는 식이 아니라 한 가지 역량이라도 확실히 드러내도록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무 역량을 보유하게 된 경험이나 직무 역량을 보유하기 위해 노력했던 경험, 직무 역량을 발휘한 경험 등을 제시함으로써 현재 그 역량을 충분히 갖추고 있다는 점을 강조해야 합니다. 지원자가 자신의 역량을 보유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했다는 점을 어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자신의 핵심 역량이 실제로 직무를 수행하는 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제시하여 해당 직무에 꼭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실패한 경험이라 하더라도 지원자가 남다른 노력을 했고 그것으로부터 의미 있는 역량을 얻었거나 배운 점이 있다면 기술해도 괜찮습니다. 경험을 기술할 때는 지원자가 한 행동과 그로부터 얻게 된 역량을 중심에 두고 기술해 주세요. 세 번째 항목, 지원 동기 및 비전. LS전선에서 지원한 동기와 향후 10년간 지원 직무와 관련한 본인의 계획, 꿈, 비전에 대해 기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원 동기와 입사 후 포부 항목입니다. 지원 동기에 대해 작성할 때는 LS전선에 대한 관심도가 분명히 드러나도록 써야 한다는 것에 유의해 주세요. 연구 직무에 대한 애정과 열정도 지원 동기에 드러나도록 써줍니다. 지원 직무와 관련한 본인의 계획, 꿈, 비전은 LS전선 연구직 업무에 대해서 철저하게 분석하신 후 지원자의 역량을 통해 어떻게 회사에 기여할 것인가의 측면에서 작성해 주세요. 추상적인 각오나 태도를 밝히는 것보다는 직무 비전을 구체적으로 밝히고 이 직무 비전이 장기적으로 회사에 가져올 수 있는 이익을 제시해야 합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한 전략과 실행 시점, 실행 방안을 함께 제시하여 지원자의 포부가 현실성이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원 동기 및 비전 항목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철저한 기업 분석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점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LS전선 자소서 항목을 분석해 보았습니다.